He's a really good person.
He is a really good person.
그는 정말로 좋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일 수도 있잖아. 사이코패스일 수도 있잖아. 연쇄 살인마일 수도 있잖아. 그거 알 수 없는 거잖아.
그건 내 관점이니까.
그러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그 사람은 정말로 좋은 사람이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자, 갑니다. 마법의 왼쪽 빈자리에 넣고 뱉는다. 자연스럽게. As far as I know, he's a really good person.
As far as I know, he is a really good person.
그렇죠? 근데 만약에 마법의 왼쪽 빈자리를 우리가 차근차근 우리가 이렇게 단계를 밟아오지 않았다면 이거 쉽지가 않아요. 체계적으로 좀 가고 있는 겁니다. 느끼세요?
네.
네.
One more time. As far as I know, he is a really good person.
As far as I know, he is a really good person.
그럼 왜 간판 스타에다가 as far as I know를 여기다 넣어놨을까요? 우리는 표현 위주로 가는 학습법이 아니잖아요.
네.
이 도구 문장이잖아요. 그래도 이것이 표현이 좋아서 넣은 거라기보다는 이렇게 입에다가 이 정도의 긴 이런 것들을 넣고 뱉는 훈련을 단계적으로 해보자라는 거니까 표현도 물론 좋지만 이걸 먼저 하고 나서 이제 선수치기 1, 2, 3번 한번 보세요. 묵직하잖아요. 이런 단계까지 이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죠. 아시겠어요?
네.
As far as I know.
As far as I know.
As far as I know.
As far as I know,
넣고 he's a really good person.
He's a really good person.
만약에 이게 없다면 그는 정말 좋은 사람이에요. 나쁜 사람일 수도 있잖아. 그런데 조심스럽게 아, 제가 알고 있는 한 as far as I know, he is a really good person.
As far as I know, he is a really good person.
선수치기 갑니다.